피부는 당연히 약간 뉴욕 city girl이니까 건강하고 natural한 반짝반짝 빛나는 피부, 그거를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If
속눈썹 사이사이 한번 가주시고, 그리고 그 윗단까지 한 번 정도 그냥 쓱 바르고 손으로 또 문질문질. 되게 두께감 있게 느껴지게 피부 화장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때 이렇게 브러쉬를 탁 놓으면서 <laughs>
I am funny, will you love me?
안녕하세요, 홍스메이크업 플레이 여러분들. 오늘은 집에서 하는 Get Ready With Me인데요. 주제는 뉴욕 city girl look 메이크업이에요. 서울 city girl의 무드가 당연히 담겨진 그런 look인데 세련된 멋진 언니 look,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려한 city girl들이 막 이렇게 heavy하게 한 그런 look이 아니라 메이크업을 좀 가볍고 수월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방법으로 보여드릴 건데, 뉴욕 스타일 하면은 약간 90년대 미니멀 look이 굉장히 딱 그 특징적으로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뭐 패션 하면은 또 떠오르는 그런 아이콘들이 있고 이제 그런데, 그래서 저도 오늘 되게 심플한 블랙 top에다가 연한 진청 입고, 그리고 그 위에 자켓 같은 거 그냥 툭 걸치고 가방 하나 둘러매고 도시를 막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바쁘게 막 일을 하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연출을 해볼 건데요. 뉴욕 city girl의 메이크업의 look에는 조금 우리나라보다는 좀 약간 붉은기가 가미된 그런 컬러풀한 색조 같은 거는 조금 가려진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일 것 같아요. 요즘 많이 보여주는 뭐 특히나 뭐 toasty 메이크업이라든가 모카무스라든가, 그래서 전체적으로 가벼운 이런 nudy한 무드가 이렇게 얼굴에 흐를 수 있도록 표현을 해봐야 될 텐데 역시나 잘 될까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 스킨케어 먼저 할게요. 먼저 요거 LAROCHEPOSAY 앰플 이거 이용해서 기본 보습감을 딱 줄게요. 이게 되게 쫀득하거든요. 묽고 이렇게 흐르는 제형 아니에요. 근데 제형이 가진 밀도감이 상당해요. 그래서 보습력이 되게 좋아요. 요즘 완전 사랑에 빠졌어요. 자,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많이 건성이니까 밤까지 좀 발라줄게요. 지성분들은 이 정도는 skip하셔도 됩니다. 저도 사실 예전에 한동안 뉴욕에 좀 있었어요. 2007, 8년도 정도에 가서 나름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의 뭔가 큰 꿈도 키우면서 그러면서 이제 뉴욕에서 보냈었거든요. 저의 한 30대 초중반 정도 되는 그때였고, 글쎄요. 제가 뉴욕에 있었던 그 나이대랑 뉴욕이란 도시가 갖는 그 특징하고 되게 많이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30대 초중반이니까 막 커리어를 조금 더 뭔가 뉴욕에서 살면서 좀 더 글로벌하게 나도 한번 좀 일을 해볼까? 뭐 그런 나름 이제 그런 욕심이 꽤 있었던 거고, 그러니까 이제 뉴욕까지 갔겠죠. 그리고 또 뉴욕이란 도시 자체가 그렇잖아요. 거기 가면요 되게 재밌었던 게, 물론 옛날 얘기입니다만 레스토랑에서 웨이트리스를 만나도 과일 가게에서 과일을 파는 사람을 만나도 보면요 너무너무 다 꿈이 있어요. 그 꿈 때문에 다들 그 전 세계에서 뉴욕이란 도시로 다 그렇게 모이는가 보더라고요. 나는 지금 웨이트리스로서 돈을 벌고 일을 하고 있지만 내 꿈은 뭐 actor야. 과일을 파는 사이드 잡을 하고 있지만 뭐 내 꿈은 뭐 어디에서 공부를 하고 있고 난 나중에 뭐가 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미래를 되게 꿈을 꾸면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로 가득 찬 도시였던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그랬었고, 지금은 저도 뉴욕에서 돌아온 지 지금 뭐 10년이 넘었으니까요. 피부 화장은 QUOCH라고 하는 비비크림이거든요. 요거하고 맥에서 나온 요 하이라이터 있어요. 리퀴드 하이라이터. 요거를 같이 섞어서 피부 위에다가 얹어 볼게요. 그리고 피부는 당연히 약간 뉴욕 시티 걸이니까 아무래도 피부 컬러 같은 거 조금 더 자연스럽게 너무 흰둥흰둥하지 않는 요런 정도의 컬러로 제가 선택을 해봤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는 이제 맥의 하이라이터거든요. 요 두 개의 제형을 섞어서 제가 발라볼게요. 섞으면 이제 요렇게 되겠죠. 피부 베이스 안에 약간의 그 shimmery한 입자가 고르게 들어가니까 건강하고 내추럴한 반짝반짝 빛나는 피부, 그거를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브러쉬를 이렇게 이용해서 쓱쓱 얹어볼게요. 너무 많은 커버는 하지 않을게요. 요즘 비비크림들 되게 그냥 묽은 파운데이션 같은 느낌으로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QUOCH 이것도 되게 잘 만들었고, 그 이후에 많은 브랜드들에서 파데 프리 형식으로 해서 비비를 되게 묽게 파운데이션화해서 만든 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참고하세요, 여러분. 말이 뭐 파데 프리지 뭐 실제로는 뭐 거의 비슷하죠, 사실. 자세히 보면은 요런데 제 이런 잡티 같은 거는 그냥 적당히 그냥 투명하게 빛나는 정도. 그래서 봤을 때 제 이 원래 피부랑 보면은 그냥 거의 비슷하죠. 뽀샤시 반질반질 요런 느낌 아니게 그렇게 하면 좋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런 뭐 다크서클이 있다거나 아니면 저처럼 이런 여러 가지 잡티 같은 게 있다거나 뭐 붉은 톤이 있고 여기가 뭐 거뭇거뭇해 뭐 이제 이런 요소들은 컬러 corrector 같은 거 요즘 이런 거 팔레트로 나온 것들 많이 쓰시고 계시죠? 뭐 요 정도 컬러 살짝 섞어서 눈 아래 다크서클이라든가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한 부분 있죠? 그런 데다가 그냥 조금만 얹어 볼게요.
역시나 완벽한 커버는 아니에요. 커버라는 게 참 웃긴 게 계속 하다 보면은 계속 하게 <laughs> 되고, 또 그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 되게 두께감 있게 느껴지게 피부 화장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때 이렇게 브러쉬를 탁 놓으면서 <laughs> 저도 안 돼요. 남의 얼굴 해줄 때 보면 하다 보면 계속 여기에 집중돼가지고 계속 하게 돼. 그래서 적당한 정도로 이렇게. 지금 제가 완전 자연광이고 오늘은 날이 조금 흐려요. 그래서 역시나 오늘도 실제 피부와 가까운 그런 톤으로 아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쓴 그 쿼치라고 하는 비비크림은 컬러를 제가 조금 일부러 어두운 걸 아예 썼어요. 23호, 25호들이 쓸 수 있는 요걸로 제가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리고 Charlotte Tilbury 요거 제품 이용해서 쉐딩 좀 해줄게요. 얼굴에 음영감을 조금 살짝 줄게요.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얼굴 한번 이렇게 쓱 이쪽으로 이렇게 해드릴게요. 그냥 이런 느낌? 그냥 얼굴에 라인 따라서 한번 쓱 가는 느낌? 저는 얼굴이 기니까 위아래도 한번 이렇게 싹 하고. 그래서 뉴욕이라는 도시가 저한테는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애증의 도시예요. 너무너무 재미있었던 제 젊었을 때 제 그 시간이었고, 좋은 친구들도 많이 만났었고, 좋은 인연들도 많이 만났었고, 재밌게 놀기도 하고, 거기서 사랑도 했다오. <laughs> 아우, 언제적 고리적 얘기야. 그러면서도 제 인생에서 그 어떤 때보다 가장 불안한, 불안정한 심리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랬던 시기였기도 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뭐가 그렇게 저는 무서웠을까요? 너무너무 그 뉴욕이라는 도시가 갖는 그 에너지가 저를 되게 막 짓누르는데, 그거를 막 되게 참고 막 이렇게 감내해 가면서 막 되게 용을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나름의 막 그 안 된 없는 길을 모아 모아 거기서 되게 지냈던 것 같아요. 뉴욕을 되게 좋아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 갱년기인가 봐. 나 옛날 얘기 왜 지금 화장하다 말고 내 개인사 얘기 왜 이렇게 많이 하니? <laughs> 갱년기인가 봐. 말이 많아져. 그리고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약간 뉴욕 시티 걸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2/4 예, 요것도 뭐 치크 겸 음영 겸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요런 건데, 요걸 이용해서 코 있는 주변을 조금 제가 약간 뭔가 약간 bronzing의 느낌 있죠. 그거 조금 내보려 해요. 요즘 여기저기서 많이 보이는 toasty 메이크업 그거하고도 결이 많이 닿아 있으니 또 toasty 메이크업 같은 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테크닉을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잘 많이 안 쓰는데 그런 bronzing 된 느낌 있잖아요. 그 햇살에 이렇게 노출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생기게 되는 그런 구워진 어떤 얼굴의 그 음영감 느낌? 근데 메이크업 트렌드 말 붙이는 사람 누가 붙이는 거예요? <laughs> 너무 웃겨. 모카 무스 메이크업, 자몽 메이크업, strawberry 메이크업, 이번에는 toasty 메이크업이야. 식빵 메이크업이야. 뭘 이렇게 또 구워 쌓아. 언니가 만들었는지 참. 색이 조금 연해서 아마 요거는 조금 피부 하얗신 분들이 쓰면은 바로 색깔이 나올 거고, 저는 이제 피부에 색깔이 좀 있다 보니까 이 색이 빡 나오지는 않네요. 자, 요 정도 하고 나서 요런 펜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요런 뉴욕 시티걸 룩 메이크업에는 뭔가 막 그 모카 무스 느낌의 그런 팔레트를 가지고 막 이렇게 파우더리한 거를 쌓고 쌓는 것보다는 조금 뭔가 더 크리미한 제형이라든가 대충 해서 smudge 시키는 그런 느낌으로 연출하면은 또 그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요거 샬롯 틸버리의 펜슬이고요. 요거는 요런 갈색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요. 요렇게 되는 갈색 펜슬이거든요. 근데 약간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스모키를 표현하신다던가 아니면은 요런 거는 약간 눈매 아이라인 근처로 요렇게 쓰시고 문질문질 하면은 살짝 스모키 느낌도 나고 거하지 않으면서도 눈이 충분히 되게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제가 예전부터도 이 테크닉을 많이 쓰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 손으로 그냥 문질문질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요 눈이 약간 요런 느낌으로. 속눈썹 사이사이 한번 가주시고, 그리고 그 윗단까지 한 번 정도 그냥 쓱 이렇게 바르고 손으로 또 문질문질. 또 우리나라 멋쟁이들도 그렇고 뉴욕도 보면은 그랬던 것 같아요. 뭘 이렇게 절대로 뭘 이렇게 딱 정말 나 이렇게 뭐 하려고 이렇게 딱 나 입었어, 나 하려고 나 이렇게 화장했어, 요런 느낌보다는 그냥 나 그냥 되게 무심하게 왔는데 나 괜찮았어, 약간 <laughs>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메이크업도 그 다음에 뭐 패션도 그렇게들 많이 즐기는 모습들을 많이 봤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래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원통형 브러쉬 같은 걸로 여기를 스머지를 이렇게 시켜주는 거예요.
더 요런 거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요렇게 그 점막이라 그러죠. 여기 안에도 살짝 한번 가셔도 좋고요. 물론 뭐 금방 지워지긴 합니다만. 펜슬 하나만 썼는데도 약간 그 가벼운 어떤 그런 스모키? 근데 뭐가 그냥 되게 내추럴해 보이는, 뭔가 과하게 힘들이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연출이 돼요. 다만 이제 아무래도 요 펜슬 타입이다 보니까 눈이 깜빡깜빡거리고 나면 거기가 좀 약간 이렇게 선이 이렇게 진다든가 아니면 거기가 좀 깔끔하지 않게 되거나 그러거든요. 그럴 때는 아까 발랐던 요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다가 한번 싹 파우더 처리해주면 좋죠. 마스카라는 요거 에뛰드 제품 요거 그냥 써볼게요. 요거는 블랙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아이라인을 특별히 깔끔하게 처리를 할 게 아니어서 약간 요럴 때는 속눈썹 뿌리 있죠. 여기를 마스카라를 한번 뚝 찍어주세요. 그러면은 거기가 아이라인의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 또렷해 보일 수 있어서 따로 그리지 않아도 여기랑 여기랑 또 비교해 보시면 그 와중에 여기 조금 더 또렷하거든요. 뿌리 한번 이렇게 대고 그 다음에 지글지글 언더 마스카라 이런 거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메이크업은 특히나 언더 마스카라 이 정도로 해주고, 빛이 반사돼서 되게 얼굴이 좀 더워 보이죠? 아, 저 안 더워요. <laughs> 파우더를 좀 해볼게요. 어바웃 톤 이 정도의 컬러인데 그냥 바르면 거의 투명처럼 되는 거여서 크게 제 피부를 밝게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걸로 번들거리는 느낌만 좀 이렇게 잡아줄게요. 언니 홍시님들 중에서도 뉴욕에 계셨다거나 파리에 계셨다거나 뭐 런던에서 유학을 하셨다거나 그런 분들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각기 다 어떤 스토리들인지 궁금해요. 근데 아마 다들 왜 젊을 때 그럴 때 많이들 그렇게 대도시에서 뭐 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다들 되게 재밌고 좋은 그런 기억들, 그러면서도 버겁지만 본인 인생에서 되게 제일 하이라이트적인 그런 시간들로들 많이 보내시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돼요. 저 역시도 그렇고. 근데 그 이후로 제가 이제 거기서 생활하다가 돌아와서 나중에 뉴욕에 한번 갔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랑 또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훨씬 조금 여행객으로 갔을 때가 조금 더 뭔가 좀 더 마음이 편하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다시 또 한번 좀 가고 싶은데 요즘 환율이 너무 비싸가지고 언제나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뭐 친구들도 거의 뭐 남아있는 친구들도 거의 없을 것도 같고.
만약에 이 정도에서 만약에 조금 아, 나는 너무 좀 여기가 좀 텁텁해 고르신 분들은 뭐 글리터 같은 거 조금 있으면은 이런 거 shimmery한 거 여기 위에다가 조금 발라줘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아르마니 제품 한번 오랜만에 꺼내봤고요. 또 이제 리퀴드 타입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리퀴드 타입이어서 이렇게 하고 나면은 그냥 바로 보송해지는 거여서 이거 한번 조금 얹어볼까요? 한둥 만둥 뭐 이런 느낌? 해가 비치면 조금 더 매력적으로 보일 텐데 아쉽네요. 입술을 좀 발라줄게요. 입술이 요즘 toasty 메이크업이 입술 라인은 조금 brownish 같은 거 해주면 좋거든요. 일단 하기 전에 입술이 지금 조금 너무 빨가니까 피부 베이스를 한번 정리를 좀 해주고 오랜만에 이거 써볼게요. 컬러는 요런 컬러. 되게 부드러워요. 이 제품도. 사놓고 오래됐는데 무섭지 않은 정도의 브라운이어서 쓰기 좋더라고요. 라인을 조금 블러 처리를 해줄게요. 그 홍시님도 제가 아마도 뭐 내년 봄 정도로 목표로 해서 뭐 아이템 하나 제가 선보일 거예요. 그냥 제가 그냥 뚝뚝뚝뚝 만든 거예요. 그것 때문에 좀 이것저것 생각하고 지금 조금 뭐 샘플이라는 것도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갈 길이 먼 것 같기는 한데 일단 그래도 그냥 제가 만든 거 뭐 그게 얼마나 어떻게 구현이 되어가지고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이렇게 터치한 듯한 그런 느낌의 뭔가 그 작은 아이템 하나 지금 홍시님들한테 선보일까 하고 준비 중입니다. 아, 제가 쓰고 있는 거 요거는 지금 삐아 제품이고요. 삐아 제품의 약간 요런 코코넛 누디 컬러 정도 되는 요런 컬러고 요런 글로스 제형이에요. 그래서 삐아가 이렇게 컬러별로 진짜 완전 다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패키지도 그냥 되게 심플한 일이가지고 마음에 들대요. 입술 좀 도톰해 보여요? 저의 유일한 관심사. <laughs> 입술이 도톰해 보여야 된다. 갑자기 여기만 왜 이렇게 뭔가 막 힘준 것 같냐 그러시는 분들은 적당하게 그 약간 립 메이크업을 좀 적당하게 너무 막 반짝반짝 빛나지 않게 좀 적당히 눌러주시는 거 그렇게 알아서 그 정도는 너무 홍시님들이 알아서 하실 것 같고 거의 이제 완성이 돼 가는데요. 뭐 별거 없죠, 그냥 진짜. 하고 눈은 거의 그냥 펜슬하고 마스카라만 했다고 생각하시고 그러고 얼마에 코 같은데 조금 더 분위기 좀 더 내볼게요. 클리니크의 누드팝 요거를 역시나 브러쉬 이용해서 조금 이런 데 과장해 볼게요. 립 라이너 있잖아요. 그 펜슬 좀 뭉개니까 노란 컬러감이 밖으로 빠져나오네요. 이런 거는 피부 화장 했던 걸로 한번 입술 라인 한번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죠. 헤어크림 요거 그리고 조금 그냥 발라줄게요. 그 헤어 어떻게 스타일링 하냐고 요청이 많이 주시는데 생각보다 헤어 스타일링을 많이 하지는 않아요. 다만 그냥 머리 감고 나서 뭐 헤어 오일이라든가 아니면 헤어 로션 같은 거 그런 거 좀 발라주는 편이고, 제가 약간 반곱슬이에요. 그래서 좀 손으로 만지는 대로 약간 컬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편이어서 조금 더 그래도 좀 그럴싸해 보이는 것 같긴 해요. 또 직모면은 이렇게 느낌이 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고 저는 그 볼륨을 넣지는 않습니다. 머리에 볼륨을 가끔 요런 데는 조금 앞에 넣기도 하는데 전체적으로는 머리가 방방 뜨게 되면은 조금 저는 나이 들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선호하지는 않아요. 그냥 이렇게 정도 해주고 그냥 머리 손으로 쓸어 담는 대로 그냥 머리 흐르게끔 내비두는 편이에요. 가서 브리핑 해드릴게요. 이렇게 피부 보시면은 약간 이런 잡티나 이런 거 그냥 다 드러나게끔 그렇게 표현하는 편이고, 자세히 보면 다 비쳐요. 근데 괜찮아요. 왜냐면은 요런 데다가 왜 우리가 포인트를 줬잖아요. 요런 색감, 콧잔등이 이런 데다가 분위기를 줬기 때문에 시선이 우리가 가진 뭐 흑자라든가 기미 잡티 그런 데 많이 가지 않아요. 그래서 적당히만 거기는 커버해 주시면은 뭐 요런 데다 힘을 줘도 이게 이렇게 화장 자체가 막 되게 막 풀로 막 이렇게 커버하는 그런 느낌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뭐 마무리를 했고, 눈은 펜슬 타입으로 해서 그냥 눈매만 조금 또렷하고 커 보일 정도의 이런 느낌. 그리고 이런 음영감 있잖아요. 이런 브론징된 음영감 같은 경우는 각자 취향에 따라서 조금 뭐 강약 조절하시면 좋을 것 같고, 립 역시 약간 누디한 이런 느낌으로 완성해 봤습니다. 분위기상 뭐 난 조금 더 느낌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점막 같은데 한번 좀 과감하게 이렇게 가시면은 조금 더 아이고, 너무 많이 했다. 이렇게 하고 립은 그냥 누디하게, 하지만 도톰함은 좀 잃지 않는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완성을 해봤어요. 이런 색감이 그냥 얼굴에 이렇게 드리워지는 그런 느낌으로, 컬러만 달랐지 늘 메이크업 테크닉이 비슷하네요. <laughs> 이 얼굴에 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정도로 마무리해봤습니다.
If I am pretty, will you love me?
신님들, 오늘 Get Ready With Me 이렇게 한번 완성을 해봤고요. 느낌은 뉴욕 city girl이라고 그러는데 다 됐고요. 한국 city girl이죠. Korean city girl, 서울 city girl, girl도 아니면서 심지어. 그래서 한번 또 제가 용기 내어서 또 한번 이렇게 girl인 척 이렇게 한번 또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laughs> 날씨가 좀 제법 쌀쌀하죠 이제는. 그래서 그 더웠던 여름이 언제였나 싶네요 진짜. 항상 따뜻하게 하고 그렇게 다니시고 감기 고르면 좀 덜 걸리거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홍시님들. 안녕. 나는 뉴욕. <laughs> 아는 단어는 뉴욕뿐이야.
Empty, so is my heart. Though it is probably my.